먼저 183번 한번 볼게. 여기에 이 to가 왜 붙었는지 한번 생각해 봐봐. 자, 일단은 I want. 나는 원한다. 나는 원한다. 내가 뭘 원하지?
뭘 원하는데요?
뭘 원해?
나의 가족.
나의 부모님을 원하잖아. 맞지? 그럼 이 상황 여기까지만 하면 나는 나의 부모님이 갖고 싶어 이 말이잖아.
네.
그치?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어. 부모님을 원한다고 해서 끝나는 줄 알았는데 뒤에 to spend가 뭐야? 소비하다에다가 to가 붙었지. 맞지? 소비하기라고 한번 해보자. 더 뭐를 소비하는 거야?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그러면 쓴다라고 하자. 맞지? 더 많은 시간을 쓰기래. 누구랑? 나랑 함께.
나랑.
그럼 나와 함께 더 많은 시간을 쓴다라는 이 동작을 하는 사람은 누구겠어?
I.
내가 나랑
아예, parents요, parents.
시간을 보내? 말이 안 되지.
네.
내 부모님이 나랑 더 많이 시간을 보내는 거잖아.
그럼 목적격 보어네.
그럼 목적격 보어겠지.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원하는 게 부모님을 원하는 게 아니고 내 부모님이 요렇게 하기를 원하는 거야. 이해가 됐어?
그래서 제가 헷갈렸네요.
그런데 쌤이 밑에다가 예문을 한 개 적어볼게. I want my parents 빼고 적어볼게. I want to spend more time with me 하면 이상하니까 more time with you라고 할게. With you. 요렇게 해보면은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나는 원한다, 나는 원한다. 뭐를?
너
더 많은
어,
시간을 소비한
시간을 너와 함께 보내기를 원한다야. 그러면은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게 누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잖아. 맞지?
네.
그래서 이게 다른 점이야. 여기 목적어가 들어감으로써 얘가 이 목적어가 하는 행동이 되어버리는 거. 오케이?
오케이.
됐지? 자, 일단은 오늘은 아, 그래, 오케이. 됐어. 자, 그 다음에 몇 번을 해보냐 하면 아, 너네 190, 192 덜 해봤지? 일단 하고 있어 봐봐. 아, 잠깐, 잠깐. 이거 봐야 된다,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여기 to가 왜 붙었을까?
Want가 to를 좋아해서요.
그거는 두 번째 나와야 되는 대답이야. 먼저 첫 번째.
동사가 두 개 나와서.
이미 동사가 나왔어요.
그렇지. 앞에 뭐라고?
형용사?
주한이 뭔가 아는 것 같은 대답인데? 형용사라는 말이 왜 나왔어, 주한아? 맞아.
앞에 목적어 뒤에는 형용사가 나오는
목적어. 목적어 뒤에 형용사 나와야 돼. 나 그런 거 언제 가르쳐줬어?
왜 그랬지?
누가 형용사였지?
형용사는
Spend?
목적 보어 자리에는
아니네. 동사랑
동사 들어가면 안 돼요.
형용사랑, 아니 그러고 말 그래 동사 들어가면 안 돼. 뭐 형용사랑 명사가 들어가야 돼.
형용사랑 명사.
부사는 부가적인 애기 때문에 얘를 위한 자리는 전혀 없어.
왜 그래? 음, 그러네.
맞지? 그래서 요걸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to나 뭐를 붙여? 아니면 ing를 붙이는 거야.
어, 미안. 이거 사투리 때렸다.
그런데 to나 ing를 붙이는 것 중에 결정하는 게 바로 want가 to를 좋아해서. 그러니까 want가 to를 좋아한다는 거는 둘 중에 하나 결정하는 게 거야. 그럼 첫 번째는 뭐부터 나와야 돼? 형용사, 명사가 들어가야 된다. 이게 먼저 나와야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190페이지, 190, 192 한번 풀어보세요.
음.
지금 끊기 하고 한번 영작 한번 해보세요.
이거 왜 뒤에다 적었어?
응? 모르겠어. 목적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얼른 끊기 한번 해보세요. 오, 상진이 봐라. 열심히 한대. 도현이하고. 자세가 달라졌는데.
목적 아니야?
얘네가 이걸 하는 거잖아.
응. Burning이 뭐야?
응?
밑에 192.
Burning 불타고 있다고?
응, burn.
우린 맡을 수 있다.
불타고 있는.
아, 타는 냄새 맡을 수 있다는 거야?
왜?
무언가가 타는 냄새는 우리는 맡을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이거 하고 있는 거잖아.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는?
목적격 보어에 이거 들어가도 되잖아.
목적격 보어의 그거 동
ing 들어가면 이제 동사 아니니까.
Smell이 뭘 좋아하지?
Smelly 뭘 좋아하지?
Smell.
지각동사.
오, 주한이.
동사 들어가도 되구나. <laughs> 어떻게 그거해?
복습한 보람이 있어. 자, 스크린을 봐주세요.
이거 동사 들어가.
오감각.
스크린을 한번 봐주세요. 190번부터 잠깐 할게. 190번 봅시다. 자, our teacher had us clean the classroom after school에서 우리 선생님은 시켰다. 아니면 가졌다 해볼게. 가졌다, 가졌다, 가졌다 하려니까 우리를 가졌대. 아, 우리는 선생님 거야.
이렇게.
내 거야. 그거 아니지. 왜 그게 아니냐면 뒤에 clean the classroom 이라는 게 있어. 교실을 청소하다. 누가 청소하는 거니?
우리가.
우리가 청소하는 거지. 그럼 목적 보어제. 그러면 얘들아, 목적어랑 목적 보어가 이렇게 나오면 이 have는 무슨 동사가 될 수 있어?
사역.
사역 동사가 될 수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쌤,
얘는 가졌다가 아니야. 우리가 교실을 청소하도록 가졌다 말 안 되지. 우리가 청소하도록, 교실을 청소하도록 시켰다. 우리가 교실을 청소하게 했다. 이런 뜻을 가진 사역동사야. 마침 사역동사는 이름을 왜 가진다고?
네?
이런 특이한 이름을 왜 따로 가져? 일반 동사면 그냥 일반 동사지. 왜 하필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를 이제 동사로 만들 수 있어서.
맞아. 특이한 규칙이 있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래는 뭐? 원래는 형용사와 명사만 되는데 but 잘했어.
원래는 형용사와 명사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뭐도 된다?
동사도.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다.
아, 동사 원형?
올 수 있다.
<laughs>
그래서 여기 봐. clean 동사 원형 왔는 거 맞지? 맞지? 그럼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야. 마지막에 after school은 어떻게 해? 방과 후에 시간이잖아.
아니요.
그럼 이거 5형식 되겠지?
지각동사는 ing도 포함되고.
맞지? 자, 그러면
천재.
192번 한번 볼게. I can smell.
이건 너가 맞췄는데.
나는 냄새 맡을 수 있어. 난 냄새 맡을 수 있어. 뭐를? 어떤 것을 냄새 맡을 수 있어. 근데 그 어떤 것이 뭐 하는 냄새야? 타고 있는 거지. 타고 있는 게 이게 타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앞에 smell 한번 봐봐. 얘 무슨 동사야?
지각.
지각동사야. 오감각. 냄새 맡는 거. 맞지? 지각동사도 특이한 동사지. 누구랑 비슷해? 사역동사랑 비슷해.
같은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오기로 했어? 동사 원형이 와. 근데 세상에 똑같은 건 없다고 했지? 지각동사가 마음씨가 넓어서 뭐도 된다?
Ing도.
아이
알죠. 그럼 여기 burning 대신에 뭐도 쓸 수 있어? 그냥 burn도 쓸 수 있는 거야.
네.
자, 이제 영작 한번 해볼게요.
얘 너무 똑똑해요.
요즘에 최근에 쌤이랑 열심히 복습해서 그래. 아, 하니까 되잖아. 자, 요거 영작 한번 합시다. 자, 동사.
동사 부탁하셨다.
부탁하셨다. 주어.
주어 뭐, 엄마가
엄마가
엄마가 부탁했지? 엄마가 부탁했지? 엄마가?
나에게
나에게
나의 누구에게 뭐를
오, 주원이 천재 됐어. <laughs> 누구에게 무엇을? 그렇지.
아
봐봐. 나에게, 목적어에게 뭐를 부탁했어?
가달라고.
가달라고 부탁했어. 근데 가달라고는 이렇게 혼자 쓰기 좀 힘들지? 어디에 가달라고?
백화점.
백화점에. 요거 가로 같이 하면 되겠다. 누구랑? 그녀와 함께. 맞지? 응. 자, 그럼 요거 영작해볼게. 누구 엄마야?
My mom
마야
My mom. 부탁하셨다.
asked
Asked. 그 다음에 나에게. Me.
me
얘들아, 이거 실컷 해놓고 순서 다 틀리면 안 되지. 항상 순서는 어떻게 해? 주어, 동사, 목적어 있으면 그 다음 목적 보어. 그치? Ask me, go.
go.
어디에? To the department store. Depart.
ment store
ment, store. 쌤 펜이 부러져가지고 글씨가 너무 이상하다. 그녀와 함께 with her.
with her.
여기서 고쳐야지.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오면 안 되잖아. 쌤, 앞에 사역동사, 지각동사 하면 되는데요. asked는 그거 아니지.
아니에요.
평범하지? 아니에요. 사역동사가 뭐뭐 있어요? 시키다, 뭐뭐 하게 하다라는 거.
Let, Let, make, have,
Let, make, have. 지각동사는 뭐 있어요?
smell,
Smell. 또 눈으로 하는 거.
see,
See, watch도 돼.
heard,
맞지? 듣는 거.
heard,
Hear. Heard 아니고 <laughs> heard.
heard,
그건 과거형. 맞지? 또 listen to. 또 느끼는 거.
feel,
Feel.
Feel. touch 아니야. 또 뭐 있지?
먹는 거,
눈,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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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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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Taste.
Taste.
오. 자, ask는 거기 들어가는 거 없지. 그래서 얘를 동사에다가 뭔가를 붙여서 형용사나 명사로 바꿔줘야 돼. ask 누구 좋아해? To 좋아하잖아. Ing 말고 to 넣읍시다. 됐지요?
네.
자, 이제 그 영화는 나를 울게 했다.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동사. 울게 했다라는 동사 있어, 없어?
했다,
오, 그렇지. 저 왜 저래?
없어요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저 왜 저래? 뭐뭐 하게 했다. 이거 무슨 동사로 써?
나쁜 놈아.
아,
이거 무슨 동사로 쓰면 될까? 사역 동사로 쓰면 돼.
사역.
사역 동사 뭐뭐 하게 했다. 했다. 그러면 주어는 그 영화가 하게 했지.
그 영화는 나를
그 영화는 나를 뭐 하게 했어?
울게
울게 한 거야. 얘가 목적 보어야. 자, the movie.
make
Make 말고 made.
made
얘 대신에 누구 써도 돼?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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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let
과거형 똑같아. 그 다음에 또 뭐? Had.
드,
그렇지. 요거 세 개 다 써도 돼. 목적어. 그 다음 목적어 다음에 뭐야? 목적 보어 뭐 쓸까?
목적어 cry.
Cry. 뭐 바꿔야 되는 거 있어?
음소요.
없어요. 맞죠? 내가 여기 형광펜을 왜 칠했을까요? 내가 왜 그랬을까요? 요거, 요거. 됐지? 자, 나는 어떤 것이 타고 있는 걸 냄새 맡을 수 있어. 이거 아까 했던 거잖아. 자, 냄새 맡을 수 있어. 이거 동사지. Smell.
아, 예.
주어는 나는 맡을 수 있어.
네.
나는 맡을 수 있어. 뭐를 맡을 수 있어?
타고 있는 걸.
타고 있는 걸. 근데 뭐가 타? 어떤 것이 타는 거지.
어떤 것이
어떤 것이 얘가 하고 있는 보충 설명 타고 있는 거야. 자, I. 냄새 맡을 수 있으니까 can smell. 그 다음 뭐부터 적어? 타고 있는 거? 어떤 거? 그렇지. Something. 자, 탄다가 영어로 뭐야?
burn.
Burn이지. 자, 그런데 얘가 지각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이렇게 동사 원형 와도 되지.
네,
네.
마음씨 넓으니까 뭐도 와도 돼.
Ing.
책에는 burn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burn burn.
됐죠? 자, 이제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때까지 배웠던 거 복습한 거. 이제 새로운 거 이제 시작해.
하는 거예요.
동사 한번 해보자. 동사.
무슨
돕는다. 뭐야 동사? Help. 주어는?
마시는 것은.
마시는 것은, 오, 잘했어. 마시는 것은 너무 잘했다. 근데 마시는 것은 혼자 안 하지. 뭐를 마셔? 많은 물을 마시는 거.
네.
그럼 얘들아, 마시는 건 먼저 나오고 그 뒤에 바로 많은 물 나오면 되겠지?
네.
맞지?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은 돕는다.
무엇을
뭐를 도와? 지방을 도와?
태우도록.
태우는 걸 도와. 맞지? 태우는 거. 근데 누가 태워? 네 몸이 이거를 하잖아.
몸이.
그럼 목적어는 네 몸이 돼야 되지.
네.
맞지? 네 몸이 하는 행동이 뭐야? 태우는 거지. 근데 뭐를 태워? 태운다, 태운다? 지방을 태우는 거.
괄호 아니에요? 아닌가? 안 돼요?
괄호는 아니야.
안 돼요.
같이 목적 보어라고 하면 돼. 지방을 태우는 게 너의 몸이 하는 행동이 지방 태우는 거잖아.
네.
그치? 그래서 얘가 전체가 목적 보어인데, 근데 요걸 전체로 해놓아버리면 지방 먼저 쓴단 말이야, 너네가. 진짜 태우는 게 야가 하는 행동이지. 근데 뒤에 또 태운다, 태운다 하면 뭐가 궁금해?
뭘 태우는지.
뭐를 태우는지 궁금하기 때문에 얘는 없으면은 좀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치? 이것도 헷갈리면 쌤이 계속 반복해줄게. 자, fat.
지방이 영어로 뭐야?
살찐 거 아니에요?
뚱뚱하니.
뚱뚱한인 줄 알았는데.
아, 그렇구나.
뚱뚱하니 명사일 때는 지방이야. 자, 맨 처음에 뭐 적을까? 마시는 것. Drinking 하자.
Drinking
Drinking. 그 다음에 뭐를 마셔?
a lot of
그렇지. A lot of
water.
Water.
water. 마시는
Water로 발음해요? 아니면 water로 발음해요?
Water.
water.
Water,
Water. Water 아니고 water.
water. 그냥 water네요, 그냥. 워 발음, 워 발음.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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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ing a lot of water. 그 다음에 동사는 help야.
드,
Help. 돕는다는 help. Help.
드,
핑!
프, 프, 야.
아닌데?
Ing 붙이는 순간 동사 안
<laughs>
여기 핑.
되잖아. Help, help,
예. F,
help.
F.
스, 야, help.
아,
맞지? 그 다음에 누구를 도와? 네 몸을 도와주는 거야. 맞지? 너의 몸 뭐야?
아,
Your body.
Body.
네 몸이 무슨 행동을 해?
태우는 거.
태워, burn. 맞지? 근데 뭐를 태워? Fat. 자, 그런데 이제 손을 봐야 된다, 우리가. 어디를 손을 봐야 될까요? 이 부분. 목적 보어 자리야. 네 몸이 태우는 거니까. 네 몸이 하는 행동인데 이거 특이동사입니까? 당신들이 봤을 때 지각동사입니까? 사역동사입니까?
Help 이거 할 때 준사역 동사라고 나왔어요.
어? 기억났어?
네.
Asked 분사형 동사는
제가 막 검색해 봤거든요. 안 나와가지고.
오. 얘들아, 오늘 새로 배우는 거야.
반반이래.
준, 사, 역, 동사야. 새로 배우는 거 아니지? 저번에 했었지?
예?
켄쌤이 말해주던데.
저 했었다고요?
나 안 했어? 너는 안 했어?
오케이. 자, 얘들아, 설명해 줄게. 준사역동사야. 얘들아, 사역동사면 사역동사지. 준이 왜 붙어? 준자가 어떤 느낌이야?
뭐
2등, 2등.
2등. 준우승. 뭔가 보충?
선생님 2년 전 영상에서 그랬던 거 나왔어요.
아, <laughs> 그것도 봤냐?
초콜릿 영문법이라고.
자, 준이라고 붙으면 얘들아, 1등이 우승이고 2등이 준우승이지.
네.
2등은 1등도 아닌 것이 꼴찌도 아닌 것이 반틈짜리 우승인 거야. 그것처럼 준사역동사는 어떤 사역동사냐면 반틈짜리 사역동사야. 이게 뭔 말이냐면 help 하나밖에 없어. 다행히 얘는. help는 어떠냐? 사역동사처럼 이게 비슷하다는 뜻이야. 이 기호가, 이 부호가 사역동사처럼 동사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역동사 아닌 것처럼 아닐 때도 있어. 이럴 땐 어때?
일반 동사처럼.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오면 안 돼. help가 좋아하는 to가 오기도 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burn 그대로 둬도 되고 뭐 해도 돼? To burn 해도 상관없는 거지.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 이거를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식대로 공부를 안 하면 애들이 외운다. 어떻게 외우냐면 아, 사역동사는 자, 목적 보어 자리에 전부 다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이랑 ing, 준사역동사는 동사 원형이랑 to, 그 다음에 그냥 특이한 동사 아니고 일반적인 동사 모두는 to가 오거나 아니면 ing 좋아하는 거.
동사 원형 ing.
이렇게 표를 그려서 지들끼리 외워. 너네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언젠가는 계속 까먹어서 계속 외우게 될 거야. 헷갈리거든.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원래 이거 먼저 하기로 했지. 맞지?
네.
원래 목적 보어 자리에는 동사가 못 오니까 둘 중에 좋아하는 거 붙여야 돼. 그런데 특이한 애들 누구? 사역동사랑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특이하게 동사 원형이 와도 돼. 지각동사는 마음씨가 넓어서 ing가 추가되는 거야.
ing.
그 다음에 준사역동사라는 애가 나와. 얘는 반틈짜리 사역동사라서 사역동사처럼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오기도 하고 help가 좋아하는 to가 오기도 하는 거야. 이렇게 순서대로 엮어서 엮어서 외우면은 좀 쉽잖아. 알겠지? 이렇게 외워.
그 영상에서랑 선생님이 똑같이 설명했어요.
<laughs> 똑같이 설명해.
한 영상.
그걸 또 봤냐?
네.
<laughs> 진짜 호기심이 아주 충만한.
처음부터 끝까지 봤어요.
<laughs> 잘했다.
Help 밑에 있는 건 뭔지 기억 안 나요. 뭐더라?
get일 거야 아마.
예?
뭐 다른 게 get이 있었을 거야.
아니 맞아요. Get, 네 맞아요. Get.
Get은 여기서 안 하려고.
둘 다 들어가도 돼요.
어?
둘 다 들어가도 돼요.
준사역동사 목적 보어 자리에?
네.
사역 반틈짜리라서 절반은 동사 원형이 들어갈 경우가 있고 절반은 help가 좋아하는 to가 들어갈 때가 있고, 그러니까 지 마음대로 써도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너네가 오늘 했는 게 70페이지랑 71페이지야. 쌤이 뒤에 하나 더 하고 싶은데 더 하면 숙제가 늘어나겠지.
선생님 그런데요. 아까 문장에서요.
어, 어,
drinking이 그 동사가 해줄 때 3인칭 단수라고 s를 붙였잖아요.
어, 어.
어떤 한 행위도 3인칭 단수로 봐요?
맞아. 행동 하나잖아.
네.
행동 한 개잖아. 근데 사실 행동 두 개라도 단수로 봐. 행동은 다 단수로 봐. 왜냐면 행동을 얘들아 하나 둘 셀 수 있어?
단수. 아니요.
못 세잖아. 내가 커피 마셨어? Drink, two drinks, three drinks 안 하지?
네.
그래서 행동 자체는 무조건 다 한 개로 하는 거야.
어.
그래서 drinking and eating 해도 단수. 행동은 다 단수. 좋은 질문이었어. 고등부에서 나오는 그런 거였네요.
<laughs>
<laughs> 요거를 쌤이 일단 너네 진도 여기까지만 나가고, 사실은 다른 반에는 진도를 더 많이 나갔었거든, 저번 시간에.
우등.
그럼 오늘 더 나가겠지? 그런데 너네가 만약에 지금 오늘 했는 70페이지랑 71페이지 요거를 완벽하게 너네가 잘 공부를 해오면 그 다음에 쌓아 올리는 거는 그냥 순식간에 쌓아 올리거든. 그래서 진도가 먼저 나갔기도 하고 좀 늦어지기도 하고 그래. 그래서 쌤이 봤을 때는 하나를 더 나가는 것보다 아닌데 나가도 될 것 같은데 하나만 나가자. 응, 하나만. 오케이. 왜냐하면 다음 시간에 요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거든. 너네 요거를 공부 처음 하는 거잖아.
네.
맞지? 그래서 요거 어떤 방식으로 숙제하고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는지 쌤이 설명해 줄게. 혹시나 까먹을까봐 이거 강의 여기 다 찍는 거야 지금. 자, 이 책은 앞으로 쌤이 진도를 나가면은 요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진도 나갔잖아 오늘. 다 안 해. 보면은 쌤 설명이 나갔는 게 있고 안 나갔는 게 있어. 그럼 너네는 일단 숙제를 할 때 쌤 유튜브를 틀어. 그리고 그걸 보면서 여기다가 필기를 해야 돼. 쌤이 진도 나갔는 문장. 그게 1번. 그 다음에 그걸 다 했으면 2번. 안 나갔는 문장들을 스스로 연필로 한번 풀어봐. 다 풀었지? 그러면 뭐해? 천일 비급이라고 쪼매난 답지 있었지, 부록.
이거요.
그거를 펼쳐서 색깔펜을 들고 맞는지 안 맞는지 동그라미하고 틀린 거는 거기에 맞춰서 여기다가 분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혼자 공부하고 혼자 채점해보고 오는 거야. 여기서 어떤 사람들은 답지를 처음부터 펼쳐놓고
김태원처럼.
김태현
연필로 하고 혼자 쇼를 하겠지? 몇 개는 좀 틀렸다고 하고. 그렇게 해도 소용이 없게 쌤이 그렇게 한들 그렇게 안 하고 정직하게 한들 결국엔 너네가 이거를 마지막에는 이거 모두를 공부를 해와야 돼. 자, 필기 다 했지? 그럼 모든 칸에 공부가 다 돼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너네는 얘네들을 다 공부해와야 돼. 쌤 시간에 오면 어떤 시험지를 주냐 하면 요런 시험지를 줘. 봐봐.
이게 너네 190, 그러니까 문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하냐? 끊고 해석하는 시험을 치겠지.
아, 여기 있는 문장들이 저기
그렇지? 근데 처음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요렇게 할 건데 한 두 번 정도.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영어로 된 거 말고 한글로 된 걸 줄 거야. 그 전에 하던 대로 영작.
네, 영작이요.
쌤이랑 수업은 영작 시간이니까. 맞지? 영작하는 거를 줄 거야. 그럼 너네가 결국에 이거를 가지고 혼자 쇼를 해와도 가짜로 답지 보고 이걸 공부를 해와야지 쌤이랑 하는 테스트에 통과할 수 있으니까.
네.
기존에는 얘들아 쌤이 수업 시간에 다뤘는 문장만 시험 쳤었지. 근데 이제는 안 다뤘는 문장도 스스로 공부해오고 쌤이랑 같이 시험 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쌤이 문장을 엄선해서 할 거야. 어려운 문장을 웬만하면 쌤이 해주고 또 너네한테 숙제해오라 그럴 때 얘들아 이 문장은 하지 마 이런 것들이 몇 개 있을 거야. 그래서 니들 혼자 도저히 알아서 못하는 문장들을 안 시키니까 걱정하지 말고. 자, 그리고 오늘 check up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숙제에서 제외야. 요거 괜히 해오지 마. 해오면 뭐 더 좋고.
체크업이요.
알았지? Check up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
아니, 밑에 이거요.
응. 요 부분 안 해도 돼. 왜냐면 요 부분은 총괄 테스트 때 다 모아서 이걸로 시험 치려고 해.
네.
알겠지? 그래서 요게 숙제야. 자, 그리고 숙제가 또 있어. 예를 들어서 아니 걸로 한번 보자.
소프트 소프트
이게 다네. 오케이. 일단 이게 다야.
소프트 뮤직.
얘들아, 그리고 쌤이 숙제로 또 오늘 뭐 낼 거냐면 오늘 선생님 강의 중에 설명했던 문장 몇 개 있었지. 그 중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를 니들이 틀려서 그런 게 아니고 오늘 진도 나가는 걸 한번 설명해서 영상 찍어 올리라고 할 거야. 한 개 아니면 두 개, 최대 두 개만. 그래서 너네가 쌤이랑 시험 치기 전에 미리 강의를 한번 찍어보는 거야. 그전에는 왜 틀린 것만 강의 찍었잖아. 그래서 강의를 테스트 치기 전에 먼저 찍어보면은 테스트를 좀 더 잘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래서 숙제가 그렇게 돼. 요거 한 두 쪽밖에 없어. 두 쪽 공부하는 거랑 강의 한두 개 정도 찍는 거랑 그 정도밖에 없어.
이거 푸는 방법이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해석하고 그 다음에 이거 보고 채점하고 고치고 고치고요.
그렇지. 끊기하고 해석하고 채점하고 맞는 건 그냥 넘기고 틀린 거는 고치고 요렇게. 그리고 이거를 공부해오고. 그러면 일요일까지 인증하는 거는 요거 다 필기하고 푸는 거 다 해서 사진 찍어서 올리면 돼. 그리고 강의 찍는 거 한 개 아니면 두 개 그거 강의 찍어서 올리면 돼. 그게 끝이야. 지금은 익숙해지는 단계니까 요렇게만 내고 다음 주에 조금 더 추가할 거야. 알겠지? 추가할 거야.
계속 나오는데.
숙제 요번에 진짜 적지?
네.
맞지?